안녕 수딩이 여러분, 제가 진료실에서 어떻게 피부 건강을 지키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진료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얼굴 좀 볼게요. 약 잘 먹었어요? 네. 이거 마스크 아예 벗어볼까요? 이렇게 들어봐요. 하루에 한 번씩 약 먹는 거죠? 네. 약 좀 먹고 다음 달에 피검사 한번 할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많이 좋아지긴 했네.
네.
어, 얼굴 상태 너무 좋아. 제 생각에는 붉은기 조금 더 빼고 까맣게 이제 잡티 위주로 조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아졌어. <laughs> 많이 건조하면 나한테 얘기하면 돼. 알겠죠? 어. 어? 아, 진짜?
네.
고마워요. 뭐야. 아, 이런 거 안 줘도 돼요. 너무 많은데? 아이, 고마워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아까 상품권을 주셨는데 너무 큰 금액이어가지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제모 때문에 어느 부분 제모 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어, 거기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 색소 침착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받고 나면 위에 선크림 바르고, 받고 나서 너무 빨개지면은 우리한테 얘기하면 우리가 연고 처방 해줄게요. 네, 그럼 앞쪽에서 한 번 더 설명해주고 이따가 같이 할게요. 많이 아프진 않을 거예요.
첫 번째, 저는 물을 정말 수시로 많이 마십니다. 피부 속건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물 많이 마시기죠. 두 번째, 비타민C를 저는 따로 고용량으로 챙겨 먹습니다. 많은 제약회사에서 비타민C 천 밀리그램짜리를 이렇게 따로 팔고 있어요. 기미에도 도움이 되고 항산화 효과도 큽니다. 세 번째, 철저한 손 씻기, 그리고 바깥에서 더러운 손으로 얼굴을 만지지 않기. 이것이 위생뿐 아니라 얼굴 트러블 예방에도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저도 환자분들의 위생을 위해서 철저하게 일회용 장갑을 끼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죠. 자외선 차단하기. 저도 진료실 한쪽 면이 유리라서 항상 블라인드를 내려서 물리적인 차단을 하고 있고, 자외선 차단제도 엄청 두껍게 바르고 출근합니다. 여러분, 저는 진료실에서도 항상 이렇게 우리 오튜브를 켜놓고 일하고 있답니다. 키보드 덮개 다 찢어진 거 보이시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